가을은 사라졌다. 한반도를 덮치는 폭풍 전야, 기후재앙의 서막인가? 시월 초, 계절은 분명 가을이어야 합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고 하늘은 높고 대지는 수확의 계절을 맞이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러나 지금 한반도는 전혀 다른 풍경에 직면해 있습니다. 낮은 구름이 짙게 깔린 흐린 하늘, 가을답지 않은 이십 도 이상의 더위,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국지성 폭우, 그리고 남쪽 바다에서 세력을 키우는 태풍까지. 전문가들은 이상기후가 아니라 기후 붕괴의 현실이라며 강력한 경고음을 올리고 있습니다. 기후 붕괴의 신호, 시월 서울 역대 이 위 고온 기록. 오늘 아침 수도권은 이십 도 안팎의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서울은 무려 이십 점 구 도까지 치솟아 천구백칠 년 이후 시월 기온 기록 중 역대 이 위에 해당하는 극단적 현상을 보였습니다. 평년보다 칠 도 이상 높은 이 수치는 단순한 일시적 온난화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계절 경계선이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경고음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제주는 더 심각합니다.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이십오 도 이상의 고온이 관측되며 가을을 건너뛰고 여전히 한여름 같은 열대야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높은 해수 온도와 아열대 고기압의 잦은 북상 때문으로 앞으로도 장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폭탄 같은 국지성 호우, 가뭄 지역도 강제 침수. 최근 며칠간 내린 비의 양을 보면 전남, 경남, 제주 지역에 삼십에서 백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오랫동안 가뭄에 시달리던 영남 남동부 지역에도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는 이런 비가 단시간 집중 호우 형태로 쏟아진다는 점입니다. 즉, 대지는 물을 흡수하기도 전에 빗물이 그대로 하천과 바다로 흘러가 버리고 도심은 순식간에 침수 위험에 노출됩니다. 이는 양날의 검 같은 비로 농업과 생활에 도움을 주기보다는 피해를 확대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한기와 난기의 충돌, 한반도 상공은 시한폭탄. 현재 오천오백 미터 상공에서는 붉은색 온도 마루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난기와 한기의 경계선으로 섭씨 영하 칠 도에서 영하 십일 도에 해당하는 위험 구역입니다. 더 북쪽에는 보라색으로 표시된 영하 이십 도 이하의 초강력 한기가 몽골 중부까지 남아있지만 강력한 난기에 가로막혀 한반도로 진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는 마치 시한폭탄이 걸린 폭풍 전야와도 같습니다. 언제 어떤 계기로 이 한기와 난기가 충돌하느냐에 따라 한반도 기온은 순식간에 폭우, 돌풍, 혹한 등 예측 불가의 재난 상황으로 전개될 수 있습니다.
태풍 마트모의 북상, 남중국해 태풍의 온상. 더 큰 위협은 바다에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이십일 호 태풍 마트모는 현재 홍콩 남남동쪽 해상에서 중심기압 구백팔십오 헥토파스칼, 중심풍속 초속 삼십 미터, 약 백팔 킬로미터의 강풍을 동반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서북서 방향으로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 중인데 이는 도심을 마비시키고 대형 피해를 낼 수 있는 강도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열대 요란 구십사 더블유 역시 태풍급 회전력을 보이며 세력을 확장 중입니다. 해수 온도가 이십구 도 이상으로 높은 남중국해는 태풍이 초고속으로 발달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직 쉬어 바람 전단이 다소 높아 급발달이 억제되고 있지만 이 조건이 완화될 경우 이중 태풍의 공습이 현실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반도 초이상기후의 교차로에 서다. 현재 한반도는 네 가지 재난 요인이 동시에 맞물린 상태입니다. 평년 대비 칠 도 이상 높은 기온, 가을이 사라진 계절 붕괴 현상, 예측 불가의 국지성 폭우, 가뭄 해소 대신 침수 위험 가중, 한기와 난기의 충돌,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대기 불안정, 태풍의 연쇄 북상 가능성, 강풍, 폭우, 해일 동반. 이는 단순한 이상기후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수주간 한반도는 기상 대혼란의 한가운데 놓이게 될 것이라며 기상 시스템 전반의 철저한 모니터링과 시민들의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지금은 방심할 때가 아니다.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명확합니다. 가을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안정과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기후는 이미 붕괴의 길로 접어들었고 한반도는 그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정부 차원의 선제적 대비, 시민 개개인의 경각심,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상기후는 예외가 아니라 일상이라는 인식의 전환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대비하지 않으면 올 시월은 단순한 계절 변칙이 아니라 기후 재앙의 서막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광성 앞바다, 태풍 직격탄 임박, 한반도 가을 하늘은 이미 재앙의 무대. 내일 정오 무렵 한반도 남부는 거대한 기후 재앙과 맞닥뜨릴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제이십일 호 태풍이 광성 잔당시 백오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북상하며 세력을 맥시멈으로 끌어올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때 예상 중심기압 구백육십오 헥토파스칼, 중심풍속 초속 사십 미터, 약 백사십사 킬로미터에 달하 강도 매우 강단계에 해당하는 폭발적 위력을 보일 것입니다. 예상 경로에 따르면 태풍은 저녁 무렵, 즉 한반도가 오후 시간대에 접어들 즈음에 잔장시 해안에 직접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륙 시 강도는 사회준하는 단계로 분류되며 이는 건물 붕괴, 교통 인프라 마비, 대규모 정전 사태 등 도시 기반을 흔드는 수준의 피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들은 이번 태풍은 단순한 강풍 폭우를 넘어 지역 단위 재해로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며 긴급 대비를 촉구했습니다. 또 다른 위협, 구십사 더블유 열대 요란, 이십이 호 태풍 한농 탄생 임박.
태평양에서도 또 다른 거대한 위험이 자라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 남동쪽 천삼백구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열대요란 구십사 더블유가 서서히 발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심기압 천 헥토파스칼, 중심풍속 이십 노트, 약 십 미터로 추정되지만 내일 밤이나 모레 오전 중에는 정식 태풍으로 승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풍으로 지정되면 이십이 호 태풍 할롱이라는 이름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름의 유래는 베트남의 관광명소 하롱베이입니다. 그러나 이번 태풍은 관광의 낭만이 아닌 재난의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서쪽으로 느리게 이동 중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한반도에까지 그 간접적 또는 직접적 영향을 줄 수 있어 긴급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낮은 구름에 갇힌 하늘, 하지만 기온은 큰 상승 없습니다. 오늘 오후는 약한 기압골 속에서 전국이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 중층대기에서는 아열대 고기압의 가장자리가 충청 남부까지 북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낮은 구름이 하늘을 가로막으면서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 이십칠 도 수준에 머물 것입니다.
아열대 제트기류와 한기의 충돌, 시한폭탄 같은 대기. 내일 아침에는 아열대 제트가 평안도 부근까지 남하할 전망입니다. 아열대 제트는 고도 만 천칠백육십 미터 상공에서 부는 강력한 편서풍이지만 동시에 지상으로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는 것을 막는 장벽 역할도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남하하는 한랭 고기압과의 충돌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특히 늦은 밤부터는 만주 지역의 강력한 한랭 고기압이 한반도로 접근하면서 강원 영동 지역에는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어 국지적 강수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추석날 전국적인 비, 민족 대이동과 기후재난의 충돌. 추석 당일인 육 일 아침, 한반도는 또 다른 기상위기를 맞이합니다. 만주에서 내려오는 한랭 건조 고기압이 동해상 등압선을 압축시키면서 강한 동풍이 한반도로 밀려듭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전선성 강수대가 형성, 아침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 십칠에서 이십삼 도, 평년보다 육 도가량 높음, 따뜻하지만 습하고 불안정한 공기. 낮 기온 십오에서 이십사 도, 비와 구름으로 큰 상승 없음. 비의 양상, 강약을 반복하며 종일 이어질 가능성 큼. 제주 지역은 상대적으로 비구름대 영향에서 벗어날 것으로 보이지만 그 외 전국은 귀성 귀경길 대혼잡과 함께 집중호우에 따른 교통 대란이 예상됩니다. 한반도는 기후재난의 교차로에 서 있다. 다가오는 주말과 추석 연휴, 한반도는 태풍 상륙, 열대 요란 발달, 한기 남하, 전국적 비구름 형성이라는 네 가지 기상재난 요인에 동시에 노출됩니다. 이번 상황은 단순히 비가 많이 오는 추석 정도가 아닙니다. 이는 이상기후가 아닌 기후 붕괴 시대의 새로운 일상을 알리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민들에게 다음과 같은 경고를 전합니다. 추석 귀성 귀경길, 호우 및 태풍 피해에 대한 철저한 대비 필요. 저지대, 하천변, 산사태 위험지역 주민 즉각 대피 준비. 기상청 및 지방자치단체의 긴급 재난문자 실시간 확인. 이번 추석 우리의 가족 모임은 기후재난 속에서 진행될지도 모릅니다. 방심은 곧 피해. 지금은 대비할 때입니다. 연휴는 없다. 재난만 있다. 늦가을 한반도를 덮친 기상대 혼란. 민족의 명절이자 온 가족이 모이는 연휴. 그러나 올해의 하늘은 축복이 아닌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한반도 전역을 강타할 강한 한기 남하와 함께 전선성 강수대가 강화되면서 전북적으로 굵은 빗줄이 쏟아질 전망입니다. 이는 단순한 비가 아니라 연휴 일정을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 기상재난의 서막일 수 있습니다. 칠 일 새벽, 중부지방 중심 폭우 시작. 칠 일 새벽 서해 중부 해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한반도로 접근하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집중적으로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라면 짧은 시간에 도로 침수, 하천 범람이 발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아침 기온 십칠에서 이십삼 도, 낮 기온 십오에서 이십사 도. 저기압이 중부지방을 통과하는 동안 비는 낮 시간대에도 이어집니다. 남부지방은 소강 상태를 보이거나 산발적인 빗방울 수준에 머물 것이지만 이는 일시적인 휴식일 뿐 본격적인 재난 시나리오의 전조에 불과합니다. 팔 일 몽골 고기압과 아열대 고기압의 힘겨루기. 팔 일에는 몽골 지역에서 발달한 고기압이 느리게 동진하며 한반도 기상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남부지방에 버티고 있는 아열대 고기압 때문에 상층 한기는 한반도로 내려오지 못하는 기형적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 십오에서 이십이 도, 낮 기온 십팔에서 이십팔 도. 이 과정에서 동해 북부 해상에는 등압선 간격이 좁아지며 강한 동풍이 불어오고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은 폐현상, 돔 효과로 인해 오히려 이십육 도 이상 치솟는 이상 고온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가을답지 않은 더위 속에서 동해안은 폭풍우, 서쪽은 찜통 같은 기온의 극단적 기후 양극화가 펼쳐지게 됩니다. 구 일, 연휴 마지막 날 끝까지 불안정. 연휴 마지막 날인 구 일, 만주에서 남하한 한랭 건조 고기압이 다시 한번 한반도에 영향을 줍니다. 이로 인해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동풍 기류와 국지적 강수가 발생할 전망입니다. 낮 기온 서쪽 지역은 이십육에서 이십구 도, 이례적인 늦가을 더위. 동해안 지역은 동풍에 의한 장시간 강수. 즉 귀성 귀경길이 가장 몰리는 구 일은 폭우 플러스 교통대란 플러스 이상 고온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변수, 이십이 호 추정 태풍, 대만 북동해상 포착.
대만 북동해상에서 이십이 호 추정 태풍이 발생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동 방향과 발달 경로가 아직 뚜렷하지 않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한반도 기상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연휴가 끝난 뒤에도 기후재난은 여전히 진행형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 연휴 하늘은 우리 편이 아니다. 연휴 내내 한반도는 강한 한기와 아열대 고기압의 대립, 전선성 폭우, 이상고온, 새로운 태풍 발생 가능성이라는 네 가지 불안 요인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비가 오는 명절이 아니라 기후 붕괴의 민낯을 보여주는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들은 반드시 다음에 대비해야 합니다. 귀성 귀경길 교통대란 대비, 시간 여유를 넉넉히 두고 출발. 저지대 하천변 산사태 위험지역 사전 점검. 동해안 지역 미관광객은 돌발성 호우에 즉각 대피 준비. 기상청 및 지방자치단체의 긴급 재난문자 실시간 확인. 이번 연휴 하늘은 웃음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재난은 방심을 틈타 찾아온다. 이번 추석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만큼이나 기후 대비가 절실합니다.
한국 시월 오일 날씨 및 향후 일주간 전망. 서울 기상청. 기상청 케이엠에이에 따르면 시월 오일 일요일 전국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 귀경길에 교통 불편이 예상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월 오일 지역별 상세 날씨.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대체로 흐리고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십팔 도씨, 낮 최고기온 이십칠 도씨. 강원도, 내륙과 산간에는 오후 저녁 사이에 짧은 시간 비가 오겠고 강릉 및 동해안에는 강한 바람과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십칠에서 이십오 도씨. 충청권, 대전, 세종, 충남, 충북, 흐리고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가벼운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십구에서 이십육 도씨. 전라권, 전북, 전남, 광주, 구름 많고 남해안 중심으로 산발적인 비, 십구에서 이십칠 도씨. 경상권, 부산, 울산, 대구, 경북, 경남, 동해안과 남해안에 국지적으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이십에서 이십팔 도씨, 해풍 영향으로 부산과 울산은 다소 따뜻하겠습니다. 제주도, 흐리고 가끔 중 강한 비가 내리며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씨. 또한 남부 일부 평야 지역에는 아침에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어 교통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향후 일주간 날씨 전망. 시월 육일부터 칠일 전국 대체로 흐리고 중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 국지성 소나기, 아침 십육에서 이십일 도씨, 낮 이십삼에서 이십팔 도씨로 다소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시월 팔일 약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중부와 북부 지역은 기온이 다소 떨어지고 하늘은 맑아지겠습니다. 서울, 인천 낮 기온 이십이에서 이십사 도씨.
시월 구일 한글날. 야외 활동하기에 좋은 날씨로 전국 대부분 지역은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추겠습니다. 기온은 십칠에서 이십오 도씨, 다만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벼운 비가 예상됩니다. 시월 십일에서 십이일, 대체로 맑고 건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북부지방은 아침 기온이 십삼에서 십육 도씨로 다소 서늘하고 낮 기온은 이십이에서 이십사 도씨, 남부와 제주도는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씨로 비교적 따뜻하겠습니다. 한국 시월 오일 및 향후 일 주간 날씨 전망, 뚜렷한 가을 기온차. 서울 기상청. 이번 주 한국은 극단적인 기상현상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주 초반 시월 오일에서 칠일에는 중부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산발적인 비가 내린 뒤 주 후반에는 대체로 맑고 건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밤과 새벽에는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하여 일교차가 십 도씨 이상 크게 벌어지는 지역도 있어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월 오일 날씨 특징. 비의 양은 많지 않지만 지역별로 고르지 않게 내리며 연휴 이후 귀경길 고속도로에서는 교통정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충청권과 경상권 일부에는 아침 짙은 안개가 끼어 가시거리가 제한되며 교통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해상기상과 안전. 부산, 울산, 제주 등 해상은 이에서 삼 미터의 높은 파도가 예상되어 언양언업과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우려됩니다. 해양당국은 항해 및 조업 선박에 대해 최신 해상 예보를 수시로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농업 영향. 농업 전문가들은 시월 초반에 산발적인 비가 가을철 벼수확과 채소작물 생육에 대체로 도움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제주도와 남해안 일부에서는 국지적인 호우로 인한 일시적인 침수 가능성이 있어 농민들은 배수시설 점검과 비닐하우스 보강, 농산물 저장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대기질 전망. 주 초반 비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피엠 이십오, 피엠 십 농도는 전국적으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다만 팔 일 이후 맑은 날씨와 약한 바람, 야간 기온 하강으로 수도권과 산업지역에서는 약한 온도역전 현상이 발생해 미세먼지가 다소 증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기질 악화는 심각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생활 건강 유의사항. 주말과 연휴 이동 시에는 우산과 가벼운 우의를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 노인, 호흡기 환자는 큰 일교차로 인한 건강 이상에 주의해야 합니다. 어민, 어선, 그리고 제주 울릉도 독도로 향하는 여객선을 이용하는 객들은 높은 파도에 대비해 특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한글날 전망. 한글날을 포함한 팔 일부터 십이 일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져 나들이와 야외 활동, 그리고 지역 축제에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